2004년이에요. 한국에서는 2004년에 한국 닛산이 설립이 됐고요. 2005년에 공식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인피니티를 팔기 시작했는데 이어서 2008년 자, X가 정답이었고 5번 문제까지 풀어봐. 현재는 360명이나 참여를 하고 계시네요. 참여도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일단 6번 문제 이제 풀어보도록. 아유, 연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다 맞췄어요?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타봐야 될 거 아이가 이런 거는.
빠르게 7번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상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O, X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용딩 머리만.
음,
아, 용딩인데 좀 작은 거 아니야?
자, 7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좀 작은 것 같아.
현재 오답 home이라고 V2H입니다. 자, 이 시스템은 닛산 리프 전기차 배터리에 저장된 에너지를 가정용 전기로 활용하는 것인데요. 닛산 Intelligent Mobility 기술을 통한 자, 그리고 저기 분홍색 그 맨투맨 티 입은 8번 문제 보여주세요. Intelligent Around View Monitor는 차량을 내려다보는 듯한 360도의 영상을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여기 분에게 저기 핸드폰의 전광판에 해당문화 만들어서 있는 거죠? 예뻐요. 큰 선물 없나요? 여기 이제 저기 여성분, 네, 제가 네, 여성분, 네, 여기 여성분, 예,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문제 갑니다. 서울 모터쇼가 마지막 개최된 연도는 1995년.
근데 안 보여.